안녕하세요. 온미디네 회원 여러분, 벌써 칠 회째군요. 저는 기타리스트 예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육 회 때 배운 거 기억나시죠? 캐논. 캐논 진행을 우리가 여러 가지 스타일로 변형을 시켜봤는데요. 자기만의 스타일이 이미 연출이 되셨으리라 믿고 오늘은 hammering on이라는 걸 나갈 거예요. 말 그대로 hammering on, hammering, 망치질이죠. 똑딱똑딱. 그 망치질을 on, 어디 위에다가 이렇게. 저희는 기타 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기타 위에다가 이제 망치 대신에 손가락을 사용해서 이렇게 망치질을 할 거예요. Hammering on이라는 걸 할 건데 어떤 거냐면 보세요. 자, 더 낮은 음에서 높은 음으로 갈 때 사용을 해요. 도에서 레로 갈 때 피킹으로 두 번을 칠 수도 있지만 저, 처음에 한 번만 치고 다시 한번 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한 번만 피킹을 해서 이렇게 소리를 이렇게 이 손가락의 망치질을 통해서 소리를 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그러려면 우리가 알아야 될 이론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삼화음만 배웠어요. 보세요. 도미솔 혹은 도메솔 이렇게 메이저 코드와 마이너 코드만 배웠는데, 오늘은 새끼손가락을 짠 피면 음이, 코드를 구성하는 음이 네 개로 늘어났어요. 도미솔 시, 뭐 시도, 태도 뭐 이런 식으로 이 음이 어떻게 변화되어서 backing 안에서 쓰이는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음이 네 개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는 삼화음, triad가 아닌 <clears throat> 삼화음, 삼화음이 triad예요. 그게 아닌 사화음, 뭐 영어로는 seventh chord라고 해요. 왜 그러냐면 이 네 번째 음이 그 세븐, 코드에서 표기됐을 때 이 칠이라는 음 혹은 대문자 M을 쓰는 메이저 칠, 메이저 세븐이라는 거를 관여하기 때문에 이 손가락이, 그래서 seventh chord라고 합니다. 자, 칠판을 통해서 우리가 다양한 코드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어떻게 backing할 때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칠판을 보실까요? 많이 봤던 음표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도, 미, 솔. 그죠? 도, 미, 솔. 이런 식으로 둘 다 우리가 배웠던 C 코드예요. 근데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거는 hammering on을 가지고 어떤 화성적인 음을 하나 더 추가를 할 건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화음의 그 음. 이걸 보시면 연관성이 있어요. 코드를 쌓는 방법. 왜 하필 도미솔이냐, 도, 레, 솔 이렇게는 왜 안 쌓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화성학 편, 그 온미디네 사이트에서 실용음악 강좌의 그런 기초 악전이라든가 화성학 파트를 보시면 그 코드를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잘, 짧게만 설명을 드리면 보세요. 음정을 셀 때는 도에서 미까지 도, 레, 미 이렇게 삼 도로 세요. 그게 장삼도이냐 단삼도이냐 이것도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은 지금 동영상 끄시고 그 화성학 파트 먼저 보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삼 도죠? 도, 레, 미. 미부터 세볼까요? 미, 파, 솔, 솔이죠. 그러면 다음에 이제 사화음을 우리가 오늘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솔, 라, 시, 시죠. 아, 이렇게 유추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C가 됐고요. 여기도 해볼게요. 여기는 플랫을 한번 적어볼게요. 유독 크네요, 동그라미가. 자, 똑같이 이 도미솔이라는 C 메이저 코드 삼화음 위에 이제 코드의 구성음, 코드 톤을 네 번째 구성음을 하나를 삼 도 위에 음을 하나 쌓았어요. 이 C라는 음이 추가가 되면 이거를 우리는 코드 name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C의 major seven이다. 요렇게 붙어요. C major triad에 그 major seven 음이 추가가 된 거죠. 이 음이 하나 추가됨으로써 요렇게 표기가 바뀌는 거예요. 요거를 염두를 해주, 해두셔야 돼요. 그러면 그 C major seven을 기준으로 이제 C가 플랫이 됐네요. 그죠? 플랫이 됐을 때는 어떻게 표기를 하냐면 우리가 요렇게 그냥 seven이라고 표기를 합니다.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기본 C라는 코드는요, 여기에 메이저가 생략되어 있어요. 자, 메이저다. 굳이 이 메이저라고 표기를 안 해도 마이너 코드가 따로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냥 C 코드 잡아라 그러면 이게 메이저구나. 이게 없어도요, 그죠? 마이너와 구분이 되죠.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어떤 부분이냐면 C major seven, 이 메이저가 이렇게 붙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세요. 보세요. C major의 seven이다. 요거 아니에요. B 메이저, seven 앞에 있는 이 메이저 대문자는요, seven, seven의 그 음정을 나타내줘요. 어떻게? 루트를 기준으로 네 번째 화성이 장칠도다. 장, 메이저 이거죠. 장칠도다. 얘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얘가 C라는 음이 플랫돼서 장칠도가 단칠도로 바뀌었을 때는 그냥 seven으로 표기를 해도 무방하겠죠. 굳이 seven 앞에 마이너라는 단을 표, 표시를 안 해도 이 부분에서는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반음이 메이저 seven에서 반음이 떨어진 그 seven 음이, 아, 반음이 떨어지면 그 seven 음이다. 이렇게 표기를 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지판으로 넘어와서 볼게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해요. 자, 여기 삼 프렛, 오 프렛 이렇게 있죠. C라는 음이 이렇게 근음으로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C 메이저 코드의 삼 도가 여기 있다는 걸 알고 있죠. 메이저 삼 도. 그리고 여기가 오 도. 그리고 한 옥타브 위에 C, 한 옥타브 위를 표시를 하겠습니다. 일 옥타브. 그랬을 때 한번 볼게요. 요 위에 음표를 보시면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세서 찾아가려니까 너무 어렵죠? 아, 이 C라는 음을 어떻게 찾아가야 되는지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옥타브 위에 음을, 음표를 이렇게 음정을 표시를 해보면 도, 도, 그게 도, 도, 여기 이 음이에요. <laughs> 제가 음정이 좀 미숙할 수도 있는데요. 요즘 감기가 많이 심하죠. 조심하시고요. 자, C에서 이렇게 한 옥타브 위의 음이 바로 이 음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훨씬 가까워졌죠. 이 C라는 음과 메이저 seven 음 보면 이 반음 관계에 있네요. C도 이런 식으로요. 그랬을 때, 아, 이 한 옥타브 위에 이 음, 이 한 옥타브 위의 음에서 반음이 내려오면 요, 바로 요 위치가 메이저 seven 음이 되는구나. 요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요, 여기에요. 여기 루트에서 한 옥타브 올라가서요. 반음이 떨어지면 아, 이게 메이저 seven 음이구나. 그래서 분산시켜서 혹은 메이저 seven 느낌을 내줄 때 backing을 연주를 하시다가 이 음을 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쉽죠? 이 메이저 seven 음에서 플랫 돼 갖고 반음이 떨어졌어요. 반음이 더 떨어지면요, 여기가 그냥 seven 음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사화음이라는 거, 이 seventh 코드는요, 도미솔이라는 삼화음의 그 삼 도를 쌓아서 만들어지는데, 장삼도를 쌓았을 경우 우리는 루트를 기준으로 아, 메이저 seven 음이다, 장칠도의 음정 관계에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 위치는 한 옥타브 위의 음에서 반음 떨어진 곳에 위치하는구나. 타브상으로 보면 루트에서 한 옥타브 위의 음에서 반음 떨어진 곳에 있구나. 이렇게 손가락을 잘 따라오시고요.
그 상태에서 그 C라는 음에서 그 C라는 음이 프렛, 플랫이 되면 이렇게 기타 지판상, fret상에서 반음이 한 번 더 떨어지면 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첫 시간에 처음 부분에서는 이 메이저 코드, major seven 코드와 그냥 씨 세븐 코드, C major seven과 씨 세븐. 이 seven 코드는 우리가 dominant seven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이게 음악 안에서 그냥 seven이라고 표기된 거 굉장히 많은 역할들을 합니다. 추후에 계속 레슨을 받으시면 이런 사용법들이 무궁무진해요. 사용법들이. dominant 코드에 관련된 이 seven 코드에 관련된 모드 스케일도 여섯 가지나 되고요. 그 안에서 또 파생되는 골라서 쓸 수 있는 그런 연주법들이 굉장히 다양하니까요. 오늘은 그냥 major seven과 seven의 위치만 기억하셔도 좋겠어요. 그리고 화성적으로 뭐 이게 무슨 키에서 몇 도다 몇 도다 이게 아니라 그냥 C major seven 코드가 나왔다 하면 아, 음을 치고 싶으면 여기 한 옥타브에서 반음 떨어진 이 음을 치면 되겠고, 그냥 씨 세븐이 나왔다 했을 때에는 그 한 옥타브에서 한 번, 두 번 반음이 떨어진 이 음을 치면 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러면 지판을 통해서 정확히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어떤 식으로 쓰여지는지 한번 리듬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지판으로 오시면 보이시죠? 여기 오 번 줄 삼 프렛 음이 이 음이 되겠죠. C. 우리는 이제는 여기가 C라는 거를 알고 있어요. 거기에서 오 프렛 간격의 요 새끼손가락의 위치가 메이저 삼 도 음이구나라는 것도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줄 사 번 줄에 오 프렛 음이 오 도구나. 그리고 그 오 프렛 음에서 그 다음 줄 바로 밑에 음이 한 옥타브구나. 그래서 자, 지난 삼 강에서 저희가 알려드렸던 그 줄 건너뛰기 있잖아요. 그 리듬 쳐볼까요? 이런 식으로 분명히 이 한 옥타브 음을 쳤었어요. 저희가. 지금 잘 이해 안 되시는 분은 삼 강을 좀 꼭 참조해 주시고요. 요렇게요. 그랬을 때 자, major seven 위치를 한번 볼게요. 도에서 한 옥타브 위에 여기서 반음 떨어진 이 음이 시, 도, 시, 이 음이 바로 이 major seven 그 음이 되겠죠. 요 C라는 음. 그래서 이 음이 추가됐을 때 코드 표기가 삼화음에 한 음이 추가돼서 이렇게 변한다는 거. 이 음 때문에 코드 표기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나서 다시 보시면 도에서 해서 반음 떨어지면 major seven이고요. 여기서 반음 더 떨어지면요, 그러면 이 그냥 일반 seven 코드가 돼요. seven 음이 되겠죠. 이 음을 치면요. 그래서 root부터 치면요, 이렇게 두 칸 떨어진, 온음이 떨어진 그런 이 음이 됩니다. 자, 이제 숙지가 되셨나요? 자, 일단 여기 위치를 기억하시고요. 다시 칠판으로 오셔서 자, 리듬에 어떻게 응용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진행 말고요, 리듬 하나를 알려드릴 거예요. 볼까요? 요렇게. 자, 네, 두 가지로 일단은 설명을 드릴게요. 든든다든 든든 따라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음이 있다고 치면요, 리듬이 여기에서 우리가 줄 건너뛰기 picking 리듬이에요. 삼 강 꼭 참조하시고요. Root, palm mute로 치시면 되고요. 다요. X 표시는요, 얘는 뭐라고 했죠? 오 도 혹은 팔 도를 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예제로 보여드릴 거는 이 오 도음을 칠 거예요. 쭉 root를 치시다가 여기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이 사 비트에서 요 오늘 배운 요 major seven음 치실 거예요. 혹은 seven음을 치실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여기에서는 그 한 옥타브 올라간 root를 칠 거예요. Root 표기를 이렇게 해서 한 옥타브 위의 음이다, 이렇게 표기를 할게요. 이게 정, 정식적인 이런 표기는 없는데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일이라는 걸 썼어요. 한 옥타브 위다. 이 강의할 때만 꼭 참조를 하셔서 유념하시기 바라고요. 보통 타브 악보나 이런 멜로디 악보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뭐 붙임줄 혹은 이음줄 표, 표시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 밑에 H라는 게 써 있죠. 이 H가 뭐냐면 hammering on의 영어 알파벳 약자예요. Hammering on이다. 그래서 이 부분에 오 도를 친다면 든든 따 든든든 시도 이런 식으로 hammering이라는 hammering on이라는 주법을 넣어서 major seven에서 이렇게 major seven 코드가 나오면 이렇게 치고요. 그게 아니면 그냥 일반 seven 코드, dominant seven 코드가 나오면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치실 때는 어떨 때냐면 C키로, C키에서 C 코드를 기준으로 잡고 말씀드리면 C major seven 코드가 나왔을 때는 요 major seven 음을 치셔야 되겠죠. 그리고 C seven이 나왔을 때는요, 요 일반 요 seven 음을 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요 앞에는 상관이 없어요. 어떤 음을 치시든 간에. 요 앞에는 줄 건너뛰기 파트에서 치, 치셨던 어떤 음을 치셔도 되고요. 리듬이 어렵죠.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유념하셔서 hammering on이라는 그런 주법을 꼭 넣어서 요 seven음, major seven에서 이렇게 dominant로, 아니 major seven에서 이렇게 root로 해결을 하거나 그 dominant seven 코드의 그 seven 코, seven 음에서 이렇게 root로 온음 상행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네요. 다시 지판으로 오셔서 어떻게 연주가 되는지 볼게요. C 코드를 기준으로. 자, C가 다시 여기 있죠. 첫 번째 major seven 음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어떻게 되겠죠? 요 음이죠? 도 했을 때 운지는 그 major seven 음은 요 손가락, 이 손가락, 꼭 뭐 욕은 아니죠? 이 손가락이니까요. 이렇게 해서 치시고 picking을 하시고 요렇게 다시 한번 보세요. 치시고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picking은 한 번만 했지만 C에서 major seven이라는 음에서 picking을 한 번 했지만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줄을 눌러서 소리를 한 번 더 내시면 됩니다. 요 마지막 root 음에서요. 그랬을 때 이 리듬대로 major seven 사운드를 한번 내고자 합니다. 쳐볼까요? 이 오 도를 넣어서요. 보세요. 네, 다시요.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이 어려운데요. 음, 요 seven음, 그 C seven이라고 하는 걸 쳐볼게요. 자, 이 손가락, 요 네 번째 손가락으로 치려고 봤더니 너무 멀죠? 그죠? 그 가운데 손가락으로 치려고 봤더니 좀 그렇게 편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seven음을 잡으려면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barre하듯이, barre가 아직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한번 찾아보시고요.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파워 코드나 이런 코드 강좌에서도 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손가락으로 이 줄을 다 눌러주듯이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얘가 이렇게 눌러줌으로써 요 seven음까지도 같이 눌러지게 되겠죠. 다른 줄이 같이 눌리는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차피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치시면 소리가 나겠지만 우리는 그 음만 칠 거기 때문에 picking 연습이 충분히 되셔 있다면 그 원하는 음을 치실 수 있을 거예요. 줄 건너뛰기 picking 강좌에서. 그랬을 때 메이저 세븐 음은 이렇게 쳤지만 일반 dominant 코드, 일반 씨 세븐 코드는요, 이 녀석을 요렇게 아래로 해서 요 손가락의 한 중간 부분으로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세요. 이렇게 조금 처음에는 손가락에 힘이 안 들어가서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또 잡음도 많이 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연습을 통해서 깔끔한 연주가 되시리라 믿고요. 이대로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오 도를 치고요. 든든. 네. 다시 한번요. 이런 식으로요. 보세요. 이런 식으로요. 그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이 세븐 코드 치실 때, 네, 이걸 만약에 치는, 만약에 루트를 우리가 팜 뮤트를 안 한 상태에서 하면은 루트가 계속 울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 예제에서는 다행히도 우리가 팜 뮤트로 이 소리를 죽여놨기 때문에 바로 hammering on을 이렇게 치셔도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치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 이 손가락의 관절을 이용해서 친 줄을 살짝 들어주시면서 아래, 아래 음을 눌러주셔야 돼요. 지난 시간에 슬라이드 배우실 때도 우리가 요 검지손가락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아셨을 거예요. 요것만 유의하시면요, 일단은 어떤 메이저 코드가 나왔든 메이저 세븐 코드가 나왔든 어떠한 dominant seven 코드가 나왔든 간에 요런 식으로 이 리듬으로 쓰실 수가 있겠네요. 저는 일단은 이 메이저까지만 이해를 하시고요. 음, 다음 강좌에서 제가 이제 마이너 코드에서 쓸 수 있는 음, 추가적으로 일레븐이라는 그 텐션 음인데 어렵게 생각하실 건 없고요. 그냥 마이너에서는 이런 음들이 하나가 더 추가된다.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그 마이너 코드와 메이저 코드가 같이 존재하는 그런 진행 안에서 어떻게 이런 리듬을 사용해서 연주할 수 있는지 그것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팔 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